짱 크다. 게다가 짱 넓어. 대체 로즈타워는 뭐 하는 곳이야? 마리온, 그거 알아? 로즈타워도 파워스폿이래. 그래서 꼭대기에서는 다이맥스를 할 수 있다나 봐. 그건 그렇고 엘리베이터로 꼭대기까지 갈 수 있는 걸까? 듣기로는 100층 건물이라는 것 같아. 이제 돌아갈 시간이야. 엘리베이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스태프는 즉시 침입자를 쫓아내 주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말씀하시잖아. 보너스를 잔뜩 챙겨야지. 이거 뭐 왜 여기서 방해하는 겁니까? 위에서 무슨 짓을 하고 계시길래? 매크로코스모스 금연이 승부를 걸어왔다. 아이엔트 개미. 우리 암호가오로 좀 때려줄까? 근데 나 왜 피가 없니? 누구한테 맞은 거지? 오, 개미가 이렇게 빠르다고? 한 방에 못 잡네. 또 스피드업이야? 따생. 다음. 앞머리는 56으로 올랐다. 근데 레벨에 비해서 다들 너무 우리 애들 약해가지고. 한 마리였네. 용돈을 뺏기다니. 배자는 적자로 이어지는구나. 자, 4,800원. 꿈에 그리던 내 집 마련이 4,800원으로 이기면은 보너스 준다고 그랬나? 엘리베이터를 타면 내 위전장님은 꼭대기층에 있으니까 친절하시네. 갑자기 지고 나서. 가자! 로즈라고 써있는 건가? R자를 뒤집은 거고. 엘리베이터 짱 크네. 올해도 올라가네. 안 누르면 계속 올라가나? 어라? 아직 올라가는 도중인데 어째서 멈춘 거지?
당신들은 체육관 챌린저군요. 갑자기 참가, 나 참가 안 했는데. 관련 회사를 위해서라도. 뭐 아파트형 공장이었어. 매크로코스모스 컨스트럭션입니다. 에리와 호태가 승부를 걸어왔다. 동탁군? 아, 이거 저 우루는 괜찮냐? 우루로 계속 상대해 주실 건가? 아, 맞다. HP 채운다는 게 깜빡 잊었네. 아, 다 처음이네. 속도는 그래도 내가 제일 빠른가 보다. 아, 효과 별로야? 강철로 쓸걸. 어쨌든 하나 잡았어. 강철 날개를 써야 되겠어. 제 모양으로 보면은 쇠덩어리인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잘못 썼어. 요거 써봐야지. 아, 이것도 아니네. 우리 우루가 좀 뭐 좀 해줘봐, 그러면. 네. 어서 오세요. 마비 걸었어. 그 회전불이? 죽진 않겠지? 아마까오. 아이고, 급소 때렸는데 저 정도면은 상성이 안 맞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저기 누구야? 딴 애로도 좀 바꿔. 창파도 피가 별로 없네. 뭐 잡기는 했는데 창파랑 피가 비슷하네. 애들이 레벨이. 오늘 엔딩을 볼 수 있으려나? 9,600원을 손에 넣었다. 한 명씩 따지면은 4,800원 준 거네. 순순히 물러나도록 하죠. 로즈 위원장님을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빛나는 벽. 컨스트럭션을 잘 부탁합니다. 애기들한테 엘리베이터 잘 부탁한다고 그러면 되나? 밖에서 세우는 거였구나. 빨리 꼭대기 가고 싶은데. 내 건강하게 만들어줄게. 오, HP 채워줬어. 물약 안 써도 돼. 완전 좋아.
또 이번에는 아유 저쪽 문이네. 300m의 로즈타워. 지금은 1500m 이제 반절 왔네. 보험단은 별로 없는데? 설계서 좀 줘봐요. 보험 설계서. 가격이랑. 그래야 뭘 끼워 맞춰보죠, 내가. 더 낼 여력이 있는지, 집에서 돈이. 입치트의 위협. 공격력 떨어졌어. 효과 별로네. 누르기. 아, 근데 왜 우루만 나올까? 마비 걸어주는 건 좋은데요. 그래, 우루 때려, 계속. 나 때리지 마요. 뭐 한 거지? 공격력인가? 입치트를 한 방 때리고 스피드가 올라갔다. 기어르가 누굴 때리느냐가 중요한데. 창파 48. 좋았어. 얘 이거 안 통할 텐데? 오, 통하네. 경험치를 얻었다. 얘네도 9,600원 줄려나? 매크로 코스모스 생명에 관한 일이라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텐데. 영업사원입니까? 근육몸 100만. <laughs> 한 1m야? 높은 것이 무서워요. 승부에서 저도 보험금은 나오지 않아요. 안녕. 또 피 채워준 거야? 한 대도 안 맞았는데? 본인 우루 채우려고 그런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좋아, 반대편 문. 얘네 마지막인가 보다. 문이 3개니까. 저는 높은 곳에 있어도 아무렇지 않답니다. 에어라인즈에서 비행기? 항공?
공항사, 아니야, 공항사랜다. 항공사야. 잠깐만. 아머카우가 아니고 제 그 돌멩이는 제 적이었던 것 같은데, 얘네 다, 그러니까 다 저기 에이스번인 것 같은데. 격투? 창파로 한번 해보자. 창파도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누르기. 힘껏치기. 좋았어. 야, 우르만 때려줘, 얘들아. 나 때리지 말고요. 어? 저 뭐 하는 거야? 강철톤. 근데 저 우르는 공격도 별로 못 쓰는데. 아, 역시 별로 못 때리네. 아이, 나 때리면 안 되죠. 좋았어. 우르 때리는 건 내가 어? 안 봐줄게. 근데 창파가 이렇게 약해. 기사회생? 뒷발로 찼어. 저 스킬 처음 보는데 우르가 쓰는 거? 급소 때리기. 그러고 보니까 저 대파가 어디 갔냐? 저거 급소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대파 차고 있는 거 아니야? 탕류? 진흙탕물? 아이고, 명중 떨어졌다. 뒷발차기. 근데 저 피도 안 달잖아요. 우르씨? 저런 걸로 어떻게 그냥 이겨왔냐? 승부에서 이겼다. 에어라인즈에 관한 일이라면 누구에게 똑같은 말했어. 얘네 멘트인가? 매뉴얼에 있는 겁니까? 9,800원을 손에 넣었다. 위원장님을 만날 수는 없을 거다. 너희는 그분을 돌파할 수 없을 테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사람이 있답니다. 보통 회장님들이 다 뭐 꼭대기 계시긴 하지. TV에서 봤어. 내가 대기업은 안 다녀봐서.
가자! 마지막인가? 아니면은 하나 더 있나? 끝인가 보다. 오, 일출 보는 곳이네. 또 버스 손잡이 아줌마. 나 피 채워야 됩니까? 안 채워도 되고. 혹시 모르니까 창파 한번 꺼내놓자. 레벨 좀 올려야 돼. 지상 300m 위에 있는 로즈 위원장님의 집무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의 지시를 따르는 특별한 스태프들을 아무렇지 않게 쓰러뜨리다니. 역시 단대리 추천한 트레이너군요. 그렇지만 이제 그만 돌아가 주셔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우 승질, 어우 눈 봐. 로즈님을 방해하는 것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으니까요. 왜 이렇게 승질났어? 눈 표정 이상해요. 아줌마 인상 쓰지 마요. 아줌마도 트레이너였어. 히스테리 부리는 거 아니에요? 노처녀 히스테리? 올리브 아줌마? 그래도 아줌마 눈 좀, 아니 나이 좀 많을 거 아니에요. 딱 보니 나이 좀 있으신데 그러시면 안 되죠. 다이맥스 할 수 있어요. 나 처음 보는 거예요. 호부는 왜 안 싸워요? 어우, 화상 입었네. 잠깐만, 이거 못한다고? 이거 한번 때려볼까요? 그림자 분신? 처음 보느라 내가 모르겠네. 저렇게 가면은 뭐 고스트나 페어리 그쪽인가? 이거 아니야. 이 올리브님의 파트너를 상처 입히다니. 딴 데로 바꿔야 되겠다. 암흑가오 나와! 자, 해보자. 나 때릴 거야. 근데 제 스킬을 독이나 뭐 이런 건가? 아, 또 화상 입히려고요? 우리 까마귀는 뭐가 많이 다는데.
강철 날개로 우선 얘 하나 잡고, 스피드가 저 훨씬 빠르네. 저 처음 보는 애라. 회피율이 올라갔다. 아, 회피율 올라갔다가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이런. 아파요. 아! 왜 안 맞아? 큰일 났네? 이거 못 때리고 죽나? 아, 저 50이나 돼, 레벨이? 아닌데, 내가, 어어. 어메, 때려라, 제발. 아, 죽었네. 아니야, 아니야. 아, 에이스번 쓸걸. 화상 안 입으려면. 잡기는 잡았네. 근데 이 속성을 알아. 밀로틱? 밀로틱은 또 뭘까? 얘 다 처음 보는 애만 갖고 있네, 저 아줌마. 아줌마 이거 뭐야? 드래곤이야. 물고기야. 마비. 저거 노멀 공격인가? 물에 뭐야? 힐? 되게 조금 차는데? 효과가 굉장했지? 오, 레 60 됐어. 창파는 그 와중에 혼자 레벨업하고. 염루트. 몰라, 누군지. 뭐야? 도마뱀? 그냥 무슨 마비라도 시켜봐. 독가스. 독종류인가, 그러면 이게? 좋았어. 잘 잡고 있어, 우리 멍뭉이. 달고퀸. 다 뭐 거기서 거기 같은데 제가 갖고 있는 종류들이. 페어리인가? 얘는 안 되겠다. 마비만! 해롱해롱 공격! 어이, 뭐야. 하트가 뿅뿅이네. 잠깐만, 해롱해롱이 뭐야, 근데?
수컷은 암컷을, 암컷은 수컷을 공격하기 어려워진다. 아하. 그럼 공격하기 어렵다는 건가? 해롱해롱이라? 공격이 떨어졌어. 트로피칼 킥. 오, 왕발인데? 근데 이거 한 번 더 쓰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왜 이번엔 조금 덜지? 또 왕발차기네. 괜찮아, 괜찮아. 바둑이 잘한다. 아, 깨물어 부수기 할 걸 그랬나? 이런 건데 상성 따져서 한 방에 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얘 보스도 아닌데. 더스트나. 마비 걸고 하자. 마지막 포켓몬 올리브 화낼 거야. 다임 뭐야? 먼지 공격하는 건가? 효과 별로. 아, 쟤 만난 적이 있네. 이거 써보자. 어이씨. 거다이맥스입니다. 아줌마 눈 그렇게 뜨지 마요. 성형외과 좀 가보셔야 되겠는데. 와일드볼트. 마비. 마비는 못 걸어요? 방어 떨어졌어. 근데 스피드가 올라갔네. 마비 왜 안 걸렸을까요? 뭐야, 저 무슨 공격이, 뭐야. 아이고, 아파. 아하. 괜찮아. 나에겐 애들이 몇 명 더 있어. 근데 이거 하고 뭐 바로 또 챔피언 도전하고 이러진 않겠지? 별로. 앞머리. 근데 얘는 스피드가 느리던디. 뭘 할래도 맨날 이게 맞으니까 한두 대 때리지도 못하고 죽어버리던데. 좋아. 기술? 특기 이미지 바꾸기 전에는 어땠는데? 아! 이 더러운 공격이 악취 공격? 아따, 버텼어, 버텼어. 근데 너무 악취 공격 독 걸렸네. 그 입냄새가 너무 심하잖아. 양치 좀 하시지.
그래도 공격은 엄청 잘 됐네. 아, 죽겠네. 나는 다이맥스를 안 하고 이기겠어. 근데 한 대 더 때리면 이길 것 같은데? 그거 봐. 다이맥스도 끝나가지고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속도가 제가 되게 빠르네. 이상하게 생겼는데도. 우와! 데미지가 엄청 많네. 어쨌든 이겼어요, 내가. 아줌마, 안 돼요. 내가 더 맞아줄 수가 없어요. 이 눈이 훨씬 낫다. 하, 이기지 못하다니. 올리브, 넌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근데 비서가 저 정도인데 승리를 거듭한 체육관 챌린저의 실력을 너무 얕잡아 봤던 모양이네요. 원래대로라면 계속해서 방해할 생각이었습니다만 뭐 소원의 별 모았으니 이제 알아서 하세요. 창파나이트 실력을 제대로 발휘했어. 저는 위원장님을 위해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뭘 준비해? 이게 뭐야? 단델군, 아이 발음도 안 되네. 단델군 이미 100번은 더 말하지 않았나. 챔피언씩이나 되는 자가 이해해주지 않는 건가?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는 합니다만 1000년 뒤에 있을 문제를 지금 바로 해결하려고 토너먼트를 중지해야 한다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뭐가 문제인 거죠? 내일 하루인데? 시합 진행할게요. 모두가 기대하고 있으니까요. 이해하지 못했어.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어. 저 드넓게 펼쳐진 가라르 지방을 보게. 이 빛을 유지하기 위한 에너지도 천년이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나? 2021년이니까 3021년. 지금 우리나라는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판에 한시라도